오케이. Hello and welcome back. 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아, 지금도 환자긴 하지만, 아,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심심하고 해서 플레이를 합니다. 화이트 크루즈, 화이트 크루즈, 화이트 크루즈. 아, 전 여기를 아주 뭐야, 어, 어, question, 슬로토, answer, 망토. 아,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랜만에 wow, it's a goal post. 하지만 하지만 오랜만에 방송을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방송이 너무 영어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기술, 오, oh my god. <laughs> 아, 그래서 각종 신기술을 연마하면서 방송을 어떻게 할 것인가 연구를 해봤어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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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그래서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기술을 많이 연-, wow! Don't kill me, don't kill me. 아, 뭔, 아, 우와! 아, 시작부터가 심상치 않죠? Wow. <laughs> 이보. 그래서 이번 방송부터는 한글을 좀 많이 사용할 겁니다. 아름다운 우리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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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Japanese cat. Wow. 아, 그리고 어느새 여름이 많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문을 닫고 조용히 녹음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여기! 아, 나 여기 너무 싫어. 이게 뭐냐면, 뽑기? 뽑기하고 비슷해요. 저게 이 가운데 블럭을 없애야 되는데, 자, 뽑기입니다. 뽑기. 아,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이거! 아, 아, freaking evil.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죠? <laughs> 죽어야 돼요. <laughs> 이런 미친.
아, 문을 닫고 녹음하니까 좀 더 조용한 환경에 좀 더 녹음을 잘할 수가 있죠. 자, 하지만 저 슬롯 때문에 몇 번을 반복해서 플레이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save state를 사용하면 좀 더 잘할 수 있겠지만, Wow. Wow, freaking ghost. 있겠지만 그러면 재미가 떨어지겠죠? 물론 그렇게 해도 재미는 있습니다. Wow, freaking ghost. Oh my, don't kill me. 그래서 아, 한 대여섯 번 해보고 안 된다. 응? 그러면 save state를 써야죠. 뭐 이거 어쩔 수가 없지. 우! Evil mushroom. I need mush mush. Stupid Japanese cat. 아, 그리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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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한국인은 말이죠. 응? 다른 사람의 낯을 가리기 때문에 크게 방송할 수가 없죠. 이 멍청한 얼굴. 저리 치워. Your fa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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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Jesus Christ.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Oh, oh my gosh. Oh, oh my gosh. Oh my gosh. <laughs> Oh my gosh. What? Holy crazy. Here. Jump. What the evil next weird people. Wow. Evil. 어? Hello? See you again, 미친 달팽이. Wow, 저 미친 얼굴, 미친 눈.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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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I surprised. I'm wow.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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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Whoa, whoa. 아, 여기 기억나는데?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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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Whoa, whoa. This is a crazy thing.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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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laughs> 다시 해야 돼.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지금 육 분 사십육 초인데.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springboard. Wow. 와. Wow. 새로운 스킬, tap. New skill, tap. Press tap. Tap, tap, tap. Tap. Wow. Seriously? Seriously? Evil? Wow, it's a freaking... I need cherry. Cherry's hoy! Wow. Ooh! Wow! It's a freaking... Wow, freaking. Don't kill me. Don't kill me! You evil ghost. Wow. That's a big boo. Big, big boo, big boo. 아, 목숨이 구십칠 개나 남았지만 슬슬 짜증 very much 짜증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이 비트코인, 비트코인, 비트코인 모아야 돼요. 아, 발음이 또 새기 시작했어. 비트코인 모으기 시작했어. 좀 짜증나기 시작하니까 save state, save state. I know, I know. <laughs> Evo, Evo, Evo. 이게 말이죠. 이미 한 세네 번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잘 되는 것이지. 어, 여러분 한번 해보잖아요? 이 컴퓨터를 던져버릴 수도 있어요. 그만큼 이게 위험한 게임입니다. I need, oh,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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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ould die. 여기서 해외 포럼을 보니까 wow, 이걸, 이걸로 깨더라고. 이 다음에 또 있어, 이게 슬롯이. 어? 이 미친 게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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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o, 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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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laughs> Save state. 어, 하긴 그러면 재미없겠죠? 이건 죽은 거니까 죽지 않고 슬롯에서만 다시 어, save state를 사용하겠습니다. 겁나 양심, 양, <sniffs> 왜 그러지? 겁나 양심적이지 않아요? 뭐냐 이게 말을 하는데 왜 이렇게 말이 새는지 모르겠어요. 말을 좀 천천히 하면 깝깝하고 말을 빨리 하면 발음이 새고. 저는 말이죠, 이걸 녹화를 하기 전까지 제가 말을 이렇게 못하는지 몰랐어요. 저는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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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더듬이에요. I am stutter. <clears throat> 아이고야, 목도 이상하네. 이게 하도 오랜만에 또 말을 하니까 어? 목이, 목이 메어와요. 언제까지 계속 떨어지지? Wow. I need cherry. Cherry is hoy. Cherry is hoy. I need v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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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 Wow. Evo, Evo. Wow. 해외에서는 저걸 Onion Man이라고 하더라고요. Onion Man. 이런 미친. Wow. Seriously. Seriously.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Wow, serious. Evo. 아, 벌써 십일 분. 시간은 참 잘 가요. 시간은 참 잘 가요. 잘 가요. Freaking awesome. Freaking, freaking, wow, wow, wow. 아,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Freaking awesome. Freaking awesome. Freaking awesome. Wow.
<laughs> Wow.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일 시즌부터 오 시즌까지 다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 게임성은 이 사 시즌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오 시즌, 워워워워워워. 오 시즌은 그래픽은 좋은데, 뭐랄까, 게임성이 좀 오보다는, 어? 오 탄보다는 좀 떨어집니다. 아무튼, 첫 번에 플레이한 게임이 이렇게 게임성이 높은 거라서 좋긴 하지만, 아무튼, 너무 어렵잖아, 이거. Wow, cherry ahoy, cherry ahoy, wow. Japanese missile. Japanese, Japanese. 아, 그리고 저는 여기서 주는 도움말들이, 일본어 도움말들이 Japanese가 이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도움말인 줄 알았더니 번역한 것들을 보니까 전혀 쓸모가 없는 것이더라고요. Wow. <laughs> Wow. Freaking evil. Evil? Evil. 아, 이번엔 성공해야 될 텐데. 이게 왜 저 자꾸 등껍질을 갖고 가려고 하냐면 이 다음 슬롯이 상당히 오, freaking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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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top. You stop ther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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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evil! 아, I'm very serious. 아, 열받았어. Wow. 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루. Evil, this evil. Wow. 아, 이번엔 이번엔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게 어? 저기가 깬다고 끝이 아니에요. 제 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또 긴 스테이지입니다. 아주 긴 스테이지. Evil 스테이지. 아주 긴 스테이지. Wow, evil. 아주 긴 스테이지. Wow. Serious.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는 수월해요. But I'm not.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좋은 생각이 뭐냐면, wow! 이걸 먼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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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걸 먼저 이렇게 부딪히고, 부딪히고 갖고 오는 거지.
Evil. You are the evil. Wow, serious? Wow, what the hell? Whoa. Uh, serious? Yeah. Yeah! And I need some glitch. Glitch! 자, 이제 왜 이 shell이 여기서 필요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슬롯이죠? 자, 여기도 슬롯인데, 자, 열쇠를 먹어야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Evo! <laughs> 하지만 이 shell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Evo! Wow! I need double grab. Double grab. 더블! 아! 어버! 아! 어버! 아! 어버! 아! 아? Anyway. We must go. 이걸 어, 외국인들은 level broken 이라고 하더라고요. Wow. Serious. And I can see. I can see. Wow. Freaking evil. Freaking evil. 자, 열쇠. 열쇠가 있으면 띠리리리리리 이게 여기가 열려요. Wow. Wow. 띠리리리. Wow, freaking. What a freaking world. Wow. Munchkin halfway point. Halfway point. Wow. Wow. Wow, wow, wow. Wow, wow. Wow, wow. Freaking, freaking flower. Freaking cheapo. Freaking, 아, 맞아. 그리고, 아, 여기 스파이크. 어? 저거, 저거 스파이크, 스파이크. 닿으면 죽어요. 닿으면, wow. Freaking slow again. 이 스타를 먹어야 뚜뚜뚜뚜뚜뚜뚜뚜뚜. <laughs> Star power. Star power, star power, star power. 아, 그리고 이 다음 스테이지가 Evo. 뚜뚜뚜뚜뚜뚜뚜. 그러고 보면 컨트롤이 상당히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Evo. Come on. You are insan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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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You die. 뭘 실실 웃으면서 오고 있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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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apo. Hello, cheapo. Hello, cheapo. 치치포, cheapo, cheapo, cheapo. 아, cheapo, cheapo. 그러고 보니까 이 사이 구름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벽에 장애물 같죠? <laughs> 이런 미친.
뚜루뚜루. 우! 다시 다시. Evil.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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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This is evil. 아, 뭐 방금 죽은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죽은 게 아니고, 응? 죽은 게 아니고 지보스 웹 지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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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Evil, evil. Wow. Let me up. <sighs> Wow. It's evil slot again. Wow, evil. Wow, serious? 이게 말이죠? 응? 아, evil. And uh, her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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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I need feather. 여기선 날개가 필요해요. 날개, 날개, 날개. 아, let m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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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evil. 아, 나 목숨 많은데? 목숨 많은데. Bitcoin. Wow. Wow. Yes, yes. Yes, yes. Serious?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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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il. Please mushroom. Please mushroom. 아, 불안해. Please mushroom. Mush, mush. Wow, evil slot again. This, uh, evil. Uh, wow. Wow. Wow, wow. Wow. <laughs> Wow, wow, wow. Well, 맨 처음엔, 어, 꼴부터 먹겠습니다. 꼴부터. 여기 지금, 어? 뭐 됐는 줄 알고 지금 막 달리면 여기 또 죽어봐라 이거죠? 하여튼 이건, 와우, 육백 초가 다 지났어요. 여기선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지는 그런 스테이지. 계속 떨어져요. 두두두두. Wow, it's a goalpost. Wow, freaking, freaking. 이십삼 분. Wow, freaking.
Evo. The Star Power. 오케이. 자, 이런 플레이입니다. 이런 플레이. 자, 그런데 여기는 secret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 secret도 마찬가지로 한 이십 분 잡아먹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끊고 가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